비가 쏟아지던 어느 날 택시를 탔을 때 기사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다. 저는 인생이 끝났어요. 알고 보니 기사님은 원래 대기업에서 일하시던 분이었다. 그러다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강제로 쫓겨난 후 택시기사 일을 시작하셨다고 했다. 그 일이 있은 후 주변에서 굽신거리거나 알고 지낸 사람들은 모두 떠났고 결국 아무도 남지 않았다고 하셨다. 그 이야기를 담담하게 말씀하시다 말고 허허, 우리 아들놈들은 이런 얘기를 받아주지 않아서요. 죄송합니다. 라며 머쓱하게 웃으셨다. 나는 문득 떠오른 이야기를 전했다. 제가 어디서 본 건데요. 어떤 사람이 자기 인생이 도미노처럼 다 쓰러졌다고 글을 올렸더니 댓글에 누가 그러더라고요. 위에서 보면 멋진 그림 아니겠냐고요. 그 말을 들으시더니 기사님은 한참 동안 가만히 계셨다. 그리고 운전대에 고개를 숙이시더니 조용히 눈물을 흘리셨다. 도착 후에는 택시비를 받지 않겠다고 하셨지만 한사코 결제하고 내렸다. 비가 퍼붓는 그날 문득 인생이란 무엇인지에 대해 생각이 많아졌다.